이력서에 전기기사를 써야 되냐 말아야 되냐, 제가 쓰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예, 근데 왜 쓰지 말아야 되냐 이거에 대해서 내가 이게 있어야 좀 나애가 취업되기에 대한 그 어필이 될 건데 왜 쓰지 말라는 거냐 라고 물으시는 분들, 또 뭐 이게 좀 질투나 이런 것 때문이다, 시기 질투가 좀 심하다, 뭐 이렇게 하는데 굳이 그래야 되냐, 나는 쓰고도 잘 갔다, 뭐 이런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안녕하십니까, 역발상 도전입니다. 자, 오늘 좀 재밌는 주제로 또 이렇게 질문이 들어와서 제가 한번 답변하려고 이렇게 자리 마련해 봤습니다. 자, 예. 선생님 궁금한 게 있습니다. 어차피 다 계약직이고 파견직인데 저런 텃세를, 잠깐만요. 예, 계속 읽겠습니다. 저런 텃세 부리고 시기하는 거 무시하고 이상한 거로 갈구면 들이받으면 안 될까요? <laughs> 진취적이신 분이시군요. 네. 자, 직장 내 괴롭힘 신고, 녹취 등 요새는 대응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긴 한데 어차피 고만고만해서 밥 먹고 살려고 나이 들어서도 일하는 건데 그냥 개인의 노력을 취득한, 개인의 노력으로겠죠. 예, 개인의 노력으로 취득한 자격증을 왜 시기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시설 취업 시에도 그럼 이력서에 기사 자격증을 쓰지 않는 게 좋다는 말씀이신가요? 이거가 이 댓글이 달린 영상에 제가 기사 자격증을 이력서에 쓰지 말아라 라고 했더니 많은 분들이 뭐 이제 왜 저기 해야 되냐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셨어요. 이력서에 자, 이거 좀 구분을 해드릴게요. 이력서에 이거를 기사 자격증 이런 식으로 구분하지 마시고 제가 한번 딱 구분을 그때 해드렸어요. 이력서에 써야 되는 자격증, 써야 되는 자격증, 그리고 쓰면 안 좋은 자격증, 안 좋다. 그리고 절대 쓰면 안 되는 자격증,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해드릴게요. 자, 이력서에 써야 되는 자격증은요, 시설에 관련된 자격증. 예를 들어서요, 소방안전관리자요. 두 번째는 기계설비 유지관리자요. 전기는 기능사. 네, 기능사. 요거만. 네, 요렇게 쓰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써야 되는 자격증. 이거는 있으면 쓰세요. 네, 반드시 쓰는 게 좋습니다. 있으면 쓰세요. 무조건. 자, 쓰면 별로 안 좋은데 라고 하는 게 무제한 안 풀린, 무제한 되지 않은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입니다. 네, 전기산업기사. 왜 그러냐면요, 지금 바로 선임을 할 수 없으면, 이거는 무제한이 풀려야 선임이 가능하거든요. 지금 바로 선임할 수 없으면, 예, 경력 채우는 동안, 예, 노예가 돼버리죠. 그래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시기 질투도 물론 있지만 이거가 이제 노예가 돼버리니까. 예. 여러분은 방위산업체 기억하세요? 군대 3년을 안 갔다 오고 5년 동안 방위산업체를 가서 군대를 면제받는 이런 거였는데, 이 5년 동안이 거의 노예 생활이었다고들 많이 하죠. 어차피 나가면 군대 끌려가니까. 그래서 뭘 시켜도 얘는 다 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방위산업체에서 그렇게 많이 노예 취급을 했다는 얘기가 전해 내려오죠. 비슷한 개념입니다. 어차피 선임 안 되면 경력 채울 때까지 다른 데 못 간다 생각하고, 다른 데 가봐 다 고만고만하니까. 그래가지고 막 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쓰면 안 좋다고 얘기한 겁니다. 절대 쓰면 안 되는 자격증. 네. 시설관리에서 전혀 필요 없는, 의미가 없는 그런 자격증을 말합니다. 의미 없는 자격증. 이런 자격증은 안 쓰는 게 좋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요. 자, 세 번째부터 먼저 설명드리면, 의미 없는 자격증은요. 의미 없는 자격증은 소장님이나 과장님들이 이렇게 평가를 하더라고요. 자격증이 너무 많은 사람은 자기 그 만족에 취해 있어가지고 자격증이 너무 많은 사람들은 되려 말 안 들어. 오히려 자존심만 되게 세가지고 막 그렇다고, 예, 선입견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이건 제가 옆에서 보고 그런 걸 봤는데, 대한민국의 모든 소장님, 과장님이 다 그렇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예, 근데 한 두어 분은 그러시더라고요.
뽑을 때 다음 사람을 뽑는데 이제 그런 걸로 이렇게 색안경을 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굳이 의미도 없는데 자격증 막 써봤자 되려 마이너스만 되더라 라는 거를 제가 본 게, 여러분께 이렇게 설명드리기 거기 때문에 제가 이런 건 절대 쓰지 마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쓰면 안 좋은 그거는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바로 선임을 할 수 있는 자격증, 바로 선임이 가능한 자격증, 이거는 반드시 쓰세요. 그게 아까 말씀드린 소방, 기계, 그리고 전기 기능사입니다. 이런 것들은 바로 선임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쓰셔도 돼요. 근데 바로 선임이 안 되는 자격증, 그런 자격증 쓰지 말라는 거예요. 특히 전기기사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전기기사를 있다고 말씀드리는 순간, 그 시설관리소의 모든 사람이 알게 돼요. 여기에는 비밀이 없습니다. 그냥 다 둘러봅니다. 이력서 다 둘러봐요. 심지어 그 반장한테 야, 이 친구 어때? 그러면서 이력서 같이 보라고 아예 주거든요. 그런 데가 많아요. 물론 개중에는 FM대로 하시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절대 개인정보 이렇게 딱딱 하시는 분들도 있는가 하면, 야, 아주 대놓고 보여주더라고요. 야, 얘 뽑으면 괜찮을 것 같은 어떠냐? 막 이러면서 같이, 네가 같이 일할 거니까 네가 알아봐. 이런 식으로 아예 이력서를 던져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반장님이나 같이 일할 사람들. 그래서 그 부분이 약간 그럴 수가 있다는 건데, 거기에 전기기사가 딱 있잖아요. 그러면 온갖 시기 질투가 막 쏟아집니다. 네. 시기 질투가, 왜 시기 질투를 하는지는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좀 자세히 설명드릴 거고, 온갖 시기 질투가 막 난무를 하는데, 자, 여기서 어차피 선임 못하면 자격증 써봤자 의미가 없어요. 선임을 할 수 있으면 쓰면 돼요. 근데 선임을 할 수 없으면 그 자격증 이력서에 써봤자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럼 아무 의미 없는 거를 굳이 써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시기 질투로 먼저 적대감을 갖게 하는 게 과연 좋은 것일까? 라는 질문을 이분께 드리고 싶어요. 굳이 선임을 하는데 필요가 있다 그러면 당연히 써야죠. 근데 선임을 굳이 할 수도 없는 자격증을 굳이 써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먼저 적대감을 갖게 할 필요가 있을까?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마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굳이 얘기해서 굳이. <laughs> 선임을 할 때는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리고 텃세 부리는 사람 있어요. 이상한 걸로 갈군 사람도 있어요. 자, 그걸 괴롭힘 신고 녹취 이렇게 하면은 썩 좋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자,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있어요. A는 지금 일반적인 사람이고 B라는 사람들은 텃세 부리고 갈구는 사람이에요, 지금. 그러다가 A가 이제 참다 참다 이제 괴롭힘 신고하고 녹취록도 떠가지고 B를 아예 고소를 시켜버렸어요. 이렇게 했을 때 위에 소장님이나 과장님이 이 사람들을 바라본다면, 아, 그래, A가 잘했네, B가 나빴네, 이러면서 이 소송한 이 A씨의 이 행동에 대해서 좋게 평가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건 아니죠. 예. 대부분의 이런 경우에 C는요, 골치만 아파요. 예, 왜냐면 이거에 대해서 또 C도 끌려가거든요. 소송 들어가게 되면, 예, 같이 끌려가거든요. 예, 왜 그럴까요? 예, 참고인으로 끌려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 C는 골치가 아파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소송을 하고 뭔가 문제를 일으키고 막 이러는 거를 안 좋아해요. 일반적으로 안 좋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둘 중에 한 사람이 나가게, 만약에 A라는 사람이 결국은 나가게 된다. 물론 퇴직금은 다 받고 그렇게 해서 나가게 된다. 이렇게 했을 때 다른 곳을 또 지원할 거 아니에요. 다른 곳 지원할 때 이 소장님들이 서로 블랙리스트를 공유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가까운 데 계신 소장님들은 서로 진짜 뻔질나게 만나요. 그냥 맨날 가가지고 자주 만나요. 그래서 내가 다른 건 뭐 도와줄 거 없고 사람 이름만 얘기하면 내가 그 사람이 쓸만한 사람인가 아닌가는 판별해 준다, 뭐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예. 사실 저는 그 사람 누군지 몰라도 되게 무능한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다른 거 알려줄 게 하나도 없는 거죠. 예. 직원 그렇게 해서 말썽 피우고 나가는 사람 그거 알려주겠다는 얘기는 뭐 다른 뭐 해결책이라든지 뭐 예를 들어서 다른 뭐 문제가, 왜 소장님으로서 이렇게 하다 보면 이러이러한 문제나 뭐 막 그런 것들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를 이렇게 해결하세요 하고 알려줄 수 있는 능력이 전혀 없는 사람인 거예요. 예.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는 사람인 거예요. 예. 그런 사람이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예. 저도 가보진 않아서 모르지만 들은 바에 의하면 그렇습니다. 특히 여자 소장님들은요. 여자 소장님들은 남자 기존 직원을 아이고, 기존 직원, 네, 기존 직원들을 이렇게 뽑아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자 소장님들끼리 아주 굉장한 공유를 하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자 소장님이 돼 있는 데는, 예, 더더욱 이렇게 막, 예, 이렇게 텃세 부린다고 녹취해가지고 뭐 하면은 별로 그 다음에 이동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별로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비추입니다, 비추. 근데 사람마다 생각은 다 달라요. 이거는 제 방법일 뿐이고요. 예, 어떤 사람들은 그거를 신고하고 진짜, 예, 내가 잘못한 건데 왜 내가 나가야 되냐 그러면서 그걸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예, 근데 뭐가 맞다고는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저는 그런 거 신고 안 하고 그냥 조용히 나갑니다. 그 사람하고 싸우지도 않아요. 얘기도 안 해요. 그냥 조용히 나가요. 너 혼자 잘 먹고 잘 살아라. 그러고 <laughs> 나가요. 예. 그래서 제 생각인데 이거를 따라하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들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고민해 보세요. 예. 그리고 판단은 본인이 직접 하는 거고요. 네. 왜 사람들이 시기 질투, 이 시설관리업에 시기 질투를 그렇게 하는지, 예, 어떤 사람들까지 제가 봤는지, 예, 그 부분은 다음 시간에 제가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전자책, 네, 5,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5,000원에 모시고 계세요. 커피 한 잔 값이에요. 시설관리에 대해서 나 궁금한 거 많은데, 진짜 명쾌하게 알려줄 사람이 없어요. 사실 저희 유튜브 채널 처음부터 쫙 보시면 다 나와 있는데 너무 많습니다. 네, 너무 많아서 찾기도 힘들고 그거 다 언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여러, 네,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점을 다 제가 망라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거 보시면 아, 시설관리 이런 일 하는구나 감이 딱 잡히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신청하시면 되고, 전자책이기 때문에 프린트 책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 스마트폰으로 보시거나, 네, 스마트폰, 그리고 스마트 패드, 그리고 노트북, 그리고 컴퓨터 다 볼 수 있어요. 활자가 기기마다 달라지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보셔도, 예, 읽기 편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요거 신청하시는데 이 밑에 보시면 더보기 클릭해 보시면, 더보기 클릭하시면 거기에 신청 어떻게 하는지 신청 링크 나와요. 신청 링크 하셨으면, 거기다 신청하셨으면 아무 영상이나 괜찮으니까 댓글 하나만 달아주세요.
제가 전자책 신청했습니다. 그리고 전자책 신청했다고 얘기해 주시면 제가 바로 그 다음으로 쭉 도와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함께 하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